안녕하세요, 송대익입니다. 오랜만에 서울로 왔습니다. 오늘 이제 우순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이제 프로 약간 불참러였잖아요. 아, 이제 혜성이 결혼식 이후에 좀 바뀌었습니다. 프로 참석러로. 현서야, 가려줄게, 가려줄게.
어.
어, 어, 일단 일단 이동하자.
일단 내 택시를 타고 잠깐만.
아, 아. 어, 오다가 희연이랑 보링이 봤어.
어, 어디 있는데? 같이 가자.
아, 근데 좀 어색해가지고.
오!
<laughs> 아, 나 <laughs> 희연이만.
야, 이 티 뭐야? <laughs> 너무 날아왔잖아.
왜? 아니야, 이거 원래 윤액인 거야.
아, 또 그 변태티 또 입고 왔네.
뭔 소리야?
이 티 진짜 오바다.
왜? 약간 민폐 그 정도야?
아니? 그냥 변태 같아.
아, 이 새끼 자꾸 내 가슴골 보는 거 역하네?
보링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
예뻐졌네. 나 요즘 채주부 잘 안 봐.
왜? 보링 승우 때문에?
배 아파서 띄엄띄엄 봐.
오늘은 혹시 어떤 마음가짐으로 왔어? 우순이 결혼식?
몰라, 또 이번엔 전, 전성녀가. <laughs>
아, 오늘 컨텐츠거리 많겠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보링이며 우순이며.
근데 우순이는 또 약간 그런 거 안 좋아하잖아.
어. 어. 어떤?
약간 좀 약간 이제 조용히 살고 싶대.
아, 그래?
그래가지고 식장 가서는 안, 뭐 안 찍으려고.
너 돈 뽑았어?
아, 어, 뽑았어. 너 안 뽑았냐?
아, 나도, 나도 뽑았어.
얼마 뽑았는데?
아, 너 얼마 뽑았어?
삼십?
헉? 나 이십.
사실 이십.
아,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사이가 애매해서 나는 내가 연락해서 받았어.
음.
그러니까 나 사실 우순이랑 뭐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연락했다가 뭐 말청청만 <laughs> 보내주던데.
어. 어. 아, 얻어 걸렸구나.
어, 얻어 걸렸어. 나 결혼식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아, 제이 때는 다이슨 사주고 왜 우순이 이십이야? 아, 그냥 진짜 궁금.
아, 우순, 아, 제이, 제이는 재열이도 있으니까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해준 건데, 어, 우순이는 솔직히 별로 안 친해.
저스트 궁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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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응.
내가 우순이한테 도움받은 것도 없고 솔직히 말해서. 나 솔직히 오늘 나올 때도 아, 촬영 아니었으면은 아, 그냥 허벅지 벅벅 긁으면서 배달시켜 먹으려고 했었거든.
어. 어, 안 갔을 거지.
아, 근데 너무 멀어.
그니까. 여기 근데 여기 되게 특이하던데, 식장?
아, 그래? 약 스몰 웨딩 느낌인가?
약간 그런 거 플러스 뭔가 약간 그거야. 그 기와, 기와, 어, 약간 특이했어.
아, 기와집. 아, 그런 거야? 아, 나 아까 진짜 희연이랑 보링이를 지하철에서 봤는데 어, 이따 보자 하고 그냥 나왔거든.
응, 응.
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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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가자길래 어, 이따 보자 하고 해가지고.
같이 오지.
아, 좀 뭔가 좀 약간
뽀링이랑 오늘 그 눈 마주치기 삼십 초 해봐야겠다.
보링이는 썸남이 지금 <laughs> 영상 찍어서 몇 명인 거야 그럼. 아,
이게 또 어린 나이의 재미지.
아, 그지 그지.
어린 나이만 할 수 있는. 너 이제 이제는 뽀링한테 어필할 때야, 이제는.
보링이 잘 나가더라.
잘 나가지, 개 잘 나가.
아, 배 아파 죽겠네 진짜.
영앤리치야 지금.
네가 밀어냈잖아, 보링이는. 보링이는 직진했는데.
<laughs> 아, 너무 나이 차이가. 그리고 승우가 두 살 차이지?
아, 그럴걸?
그래, 그렇게 만나야 돼.
또 어린애들은 또 이렇게 뽀송뽀송하더라.
우리는 모공이 진짜 벌어질 대로 벌어졌는데, 그지?
우리라고 하지 말아줘. <laughs> 너, 난 그, 아, 그래?
아, 근데 너 진짜 살 많이 빠졌다. 어, 진짜로.
어때? 좀 이제 알타리 뭐 빠졌지 좀.
어, 그니까.
이거 부추 남는 거. 이거 좀 찍어줘. 부추 남는 거.
오, 오, 야, 부츠가 남네.
부추 남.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쇄골이, 와, 뭐야.
최고 최고. 어, 이거 쌀, 쌀 올려도 돼 여기. 아, 내가 너한테 진짜 살 빠진 걸 너무 보이고 싶었는데 일주 일 년 동안 못 보여줬잖아.
어, 그니까. 그니까.
아, 너무 뿌듯하다.
아, 내가 옛날에 너 현, 승배 약간 초창기 거 영상을 봤거든, 연애 초에.
어어어 어, 어. 그때 말 엄청 말랐었지.
말랐더라고. 근데 내가 너 최근 거를 영상을 편집하는데 얘가 두 배가 돼 있는 거야.
아니 그때 육십이였어. 근데 진짜 개뚱뚱하더라고.
진짜로. 나 진짜 우순이 결혼식까지만 보고 이제 너 겨-, 너네 결혼식 마지막으로 이제 더 이상 돈 빠져나갈 데가 없어.
응. 아, 너 기억나지?
뭐?
나랑 승배 때 축의금 천만 원 준다고 너 우리 육 개월 보고 헤어질 거라고 했는데 그날 그냥 천만 원 뱉은 거잖아.
아, 진짜 보증금 빼서라도 진짜 낼게. 승배 채널 팔아서라도 낼게, 진짜로. 야, 근데 몇 킬로야 지금?
지금 한 오십사일 것 같아. 근데 너가 봤다고 말랐다고 했던 그 우리 롯데월드 영상 있지?
어, 맞아.
옛날에.
어.
그게 오십이었어.
아, 그래?
어어어.
와.
드디어 보여주네, 살 빠진 걸.
아, 그니까. 아, 진짜 억울한데? 나, 나, 나는 그때 채주부 때 이후로 한 칠 킬로그램가 쪘는데, 어, 날 막을 수가 없어, 아무도 지금.
너는 계속 쪄가는구나 그냥. 하긴 또 이별의 아픔을 내가 어 쉽게 이제 어 성형은 못 푸니까.
성욕 대신 이제 식욕이 폭발해버린 거지. 그지?
아, 푸나? 모르겠다.
풀어, 존나 풀어.
너도 뭐야 채주부 시트콤 때 좀 놀러와.
나 이제 보링이 못 볼 것 같아.
아, 너무 오버가 심해. 혼자 이별했을 때 그러. 넌 오버가 너무 심해.
아, 보링이가 너무 월클 돼가지고 채주부를 나오면 안 됐는데.
아, 뭔 소리야. 채주부 있을 땐 그렇게 나가고 싶어 하더니 <laughs> 나가니까.
<laughs> 그런 느낌 맞아. 아, 근데 그 얘기가 많더라고. 내 그 혜성이 영상 올렸었잖아.
뭐? 어.
네, 혜성이 그 결혼식 조회수 다 빨아봤잖아.
야, 혜성이 정작 올린 것도 없는데.
<laughs> 근데 거기서 너가 마스크로 꽁꽁 싸맨 게 쫄려서 그런 거 아니냐고.
어. 그러니까 얼굴 크기 때문에 내가 마스크 썼다고.
어, 맞아.
야, 너 이거 영상 언제 올라가?
아, 아 잠깐만. 네, 일단 내리자. 너 어차피 그거 이제 이 주 뒤에 올라가잖아. 그때 이제 확인하시라고 하면 되지.
아, 아유.
그러니까 전 여친 의식해서 마스크 쓴 거 한 건 아니지? 이유가 있어서 마스크 쓴 거잖아.
그치?
그런 오해를 많이 해, 사람들이.
아, 난 근데 진짜 댓글에 영감을 많이 받아.
어. 왜?
보시는 분들의 상상력이 그렇게 넓다는 거잖아.
그니까. 아니, 우리가 보는 시각이랑 완전 달라.
난 진짜 영감을 많이 받아.
그러니까. 근데 확실히 아니지, 전 여친 신경 쓰여서.
어, 뭘?
아니, 그 아니면 아니라 해줘. 근데 이쁘다. 와, 씨, 야, 살 많이 빠지긴 했네 진짜로. 아, 너 이대로 승배랑 결혼할 거야? 승배는 아직도 여기 독소가 안 빠졌더만.
점점 커간다는 썰이 있어.
오, <laughs> 맞아. 황소개구리 같아 리얼로.
승배는 이제 근데 박영규고 이제 박영규는
<laughs> 어떻게 일 년 사이에 와. <laughs> 그렇게, 아니, 늙, 늙어도 그렇게 늙을 수가 없어. 근데 너도 처음에는 약간 베라손님이었다가 후반 가면 갈수록 진짜 그 약간 왕언니 느낌 나긴 하더라.
어. 전 진짜 진짜 뚱뚱했어.
근데 내가 보니까 그거 같아. 동거하면 이제 같이 있으면 계속 같이 먹고 싶잖아.
어, 맞아. 그거 미쳐.
그니까 그래서 많이 찐 것 같더만.
승배를 안 만나가지고 내가 점점 빠지고 있어.
그니까 승배가 너한테 도움되는 건 조회수 말고 없어. 저희 어 저긴가 보다.
아, 저긴가 보다. 야, 여기 느낌 되게 좋다.
그러니까 너무 느낌 있다.
어.
저희 다녀오겠습니다.
아, 들어갈게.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어? 왜 이래요?
뭐? 나 말 못 걸겠어. 아, 너무 어색해.
아, 근데 뽀링이가 너한테 눈빛 안 주긴 한다.
아, 약간 지하철에서 인사했다니까.
아.
아니 왜? <laughs> 자꾸. 아, 왜 찍는데?
둘이 인사, 그, 그래 제대로 해.
나 안녕. 잘 나가더라.
살 많이 쪘네.
누구보다 멋있는, 누구보다 잘생긴 우리 신랑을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계의 빛과 어둠.
아, 어둠이야.
누가, 누가 빛이야? 누가 빛이야?
아,
조회수를 버리고 민심을 선택한 남자. 조회수를 얻고 민심을 버린 남자. 빛과 어둠이지.
알겠어.
야, 나 그럼 제자리로 기가 막히게 돌아가더라.
그러니까 축하해.
그래서 어.
좋아, 파티. 너 그래서 좋아졌다. <laughs> 조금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그 영상이 갑자기 뚝 끊겼죠. 제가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더 못 찍고 이렇게 영상, 리뷰 영상으로 대체를 합니다. 아니, 일단 우순이 결혼식장이 제일 많이 눈에 들어왔어요. 여러분들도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아니 야외에서 하는 결혼식 저 처음 가봤거든요. 너무 이쁘더라고. 제가 오히려 되게 감성에 많이 빠진 느낌? 저는 그래서 우순이 결혼식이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제 로망에 꼽았던 결혼식에 제일 가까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영화 그 어바웃 타임 아시나요? 이제 결혼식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제가 진짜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의 이제 강한 임팩트를 줬던 결혼식인데, 그렇게 꿈꿨던 결혼식을 보고 오니까 제가 원래 지금 비혼주의란 말이에요. 뭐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근데 좀 비혼주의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우순이가 피부도 너무 하얗고 너무 잘생겼더라고. 그날따라 사회를 기동이가 봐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기동이 보면서 느끼는 게, 아, 걔는 진행할 때가 너무 섹시한 것 같아요. 진짜 진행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공식석상 가면은 채주부랑 이렇게 동선이 겹치다 보니까 오랜만에 제이를 봤는데 제이가 진짜 원래도 이뻤지만 더 이뻐졌더라고. 재열이랑 왜 결혼을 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한 번 더 생긴 그런 날이었고, 희연 재승은 아 여전히 진짜 달달하더라. 약간 좀 애기들 같았어요. 약간 그냥 딱 그냥 이십 대 연애 같은 느낌? 희연이 뭔가 결혼식 보고 영감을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재승한테 이제 좀 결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를 제가 쫑긋쫑긋 들었어요. 근데 이제 재승님은 좀 피하기 바빴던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요즘 제 주변 친구들이 똑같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요즘 주제가 다 결혼이에요. 그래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도 그냥 관심 분야가 그쪽이니까 다 글로밖에 안 보여. 그리고 이제 현서를 또 이제 종종 보긴 하지만 간만에 봤는데 진짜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금 살 많이 빠진 고블린 같다? 하여튼 좀 많이 이뻐졌더라고요. 네, 현서가. 보링이, 아 보링이 랑 왜 어색한 걸까요, 저? 보링이를 오랜만에 봤는데 어색보다는 진짜 거의 불편에 가까운 느낌? 뭐 나쁘게 헤어졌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오빠 동생으로 그냥 시원시원하게 잘 이제 그렇게 마지막 만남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링이도 저를 피했고요. 저도 보링이를 피한 느낌이 살짝 있었었어요. 오랜만에 봤는데 진짜 저한테 한 첫 마디가 살 많이 쪘네 라는 말에 아 뭔가 모르겠어. 그냥 박현, 아, 그 박현서가 나한테 아 살 쪘네? 라고 하면은 응 돼지년아 너도 쪘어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보링이가 살쪘다고 하니까 뭔가 좀 충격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결혼식 끝나고 가는 내내 아 진짜 살 빼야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뭔가 자존감이 되게 내, 내려가더라고. 좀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 잘 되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 좋다고 응원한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못해가지고 좀 아쉬웠고. 아니 근데 씨, 나 왜 이렇게 살쪘? 아, 나 왜 이렇게 살쪘지? 진짜 살 빼야겠다. 아, 여러분 진짜 오늘 이후로 살을 빼가지고 진짜 예전에 송대익으로, 아 예전보다 더 좀 좋아진 이제 송대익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재열이 얘기를 안 했네. 아 여러분 재열이 하객룩 보셨나요? 아니 진짜 거의 깡패야. 일수꾼 깡패처럼 하고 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저게 진정한 진짜 민폐 하객룩이 아닌가. 거기다가 머리도 빡빡이어가지고 멀리서 봤는데 진짜 깡패인 줄 알았어요. 뒤에 뭐 땜빵도 여러 개나 있길래 어 뭐야 경력 있는 일수꾼인가 보다 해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점점 가까이 오면 올수록 어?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했는데 씨, 재열이더라고. 하여튼 그런 시간들이었고, 우순이가 저를 초대 안 했어요. 근데 제가 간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전말을 말씀드리자면 저를 배려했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평소에도 뭔가 사람 많은 데 가기 힘들어하고, 뭐 제재 커플 때도 노쇼했고, 뭐 대인기피증이나 약간 공황, 약간 공황이 살짝 있다 보니까 그런 자리 가는 거를 힘들어하는 걸 알고 저한테 청첩장을 안 줬대요. 괜히 부담 가질까봐. 우순이 사람 자체가 좀 부탁하는 걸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누군가에게 부탁 요청이나 뭔가 이런 거를 잘 못해야 하는 성격인 걸 저도 알아서 서로 배려했던 거죠. 그러다가 저는 이제 멤버들한테 날짜를 대충 듣고 어, 청첩장 안 주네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아, 내가 먼저 연락해야겠다 해가지고 우순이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laughs> 모바일 청첩장을 제가 부탁을 해서 받아가지고 그래서 가게 된 케이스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초대받지 않은 에, 손님이 간 거죠. 우순이가 현서 제이한테도 청첩장을 못 줬었대요. 왜냐면은 이런 걸 못하다 보니까. 근데 저 제가 이제 청첩장 달라고 했던 계기로 이제 바이럴이 돼가지고 이제 제이 현서한테도 청첩장을 줬다는 그런 우순이의 썰을 또 들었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제 우순이 결혼식도 존나 멀어가지고 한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원래 안 가려고 했다가 우순이가 이번에 이민을 가요. 결혼식 이후에 이제 이민을 가게 돼가지고 아, 이때 아니면은 좀 오랫동안 못 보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가게 된 겁니다. 뭐 물론 가긴 해야 되는 자리여서 간 건데 이번 기회에 더 빨리 그냥 확실히 가야겠다 생각했던 거는 이제 그런 이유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저 그리고 이제 프로 참석러로 바꿔주세요. 예, 요즘 프로 불참러다, 노쇼 송대익이다, 약간 노쇼 전문이다 이런 얘기들 많아요. 왜냐면은 제가 죄송하게도 제재 커플 때 그 건강 이슈로 이제 못 갔기 때문에. 예, 근데 여러분 요즘 최근 전적 어떻습니까? 혜성이 결혼식 갔죠? 또 우순이 결혼식은 초대도 안 했는데 갔죠? 얼마나 바람직합니까? 저를 이제 프로 참석러로 바꿔주세요. 아, 이러니까 또 제재 커플한테 못 간 게 더 미안해지네. 얘들아 오해하지 마. 나 진짜 그런 사람 아니다. 하여튼 우순이 결혼 너무 축하하고, 또 우리가 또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방금도 솔직히 이제 카톡 주고 나누고 했잖아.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고 다시 한번 보지 말자. 여기까지가 <laughs> 우순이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아, 진짜 살 빼야겠다 진짜로. 아, 씹돼지네.